성경의 영웅 중에서 가장 임팩트 있는 사람 하면 바로 삼손이죠. 삼손은 괴력의 사나이입니다. 정말로 한 명이 천 명을 이길 수 있는 능력 중에 능력을 발휘하는 사람이 바로 이 삼손입니다. 성경이 공인을 하죠. 가장 강한 자, 가장 강한 용사 중에 하나라고 하죠. 어, 하나님이요, 삼손을 모태에 있을 때부터, 어머니의 뱃속에 있을 때부터 부릅니다. 선택해요. 그리고 나는 이 아이를 통해서, 삼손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구원할 거라는 예언까지 해줍니다. 그리고 삼손에게, 어, 삼손에게 성령 충만을 주고 괴력을, 하나님이 주시는 강, 강력한 힘을 삼손에게 부여하십니다. 근데 삼손이 어떤 인생을 사냐면 하나님의 부르심과 완전 반대로 가는 삶을 살죠. 가장 위대한 부르심을 받았고 사명을 받았고요. 심지어 우리가 그렇게 받고 싶은 인사, 능력, 우리 안에는 은사 받고 싶은 그 마음이 다 있거든요. 하나님께 능력 받고 싶은데 삼손은 아무 노력하지 않았는데 능력이 그냥 주어졌어요. 삼손이 나가면 블레셋 민족이 바들바들 떠는 거예요. 삼손이 지나만 가면 블레셋 군대가 비상이 걸리면서 막 바들바들 떠는 것입니다. 어둠의 권세가 삼손이 지나만 가면 뭐 두려움에 사로잡히는 것입니다. 근데 삼손의 삶은요, 너무 슬픕니다. 뭐냐면 일평생을 음란한 삶을 지속을 합니다. 항상 삼손 옆에는 여자들이 있어요. 여자들이. 그럼 이스라엘이 영웅 중에 영웅이, 하나님의 사람이요, 보이는 앞에서 여자들이 계속 바뀌는 거죠. 여러분, 지금도 이게 반복되죠. 가장 유명한 교회 목사님이 뭘로 넘어집니까? 여자 문제로 넘어지죠. 가장 위대한 찬양 사역자가 뒤에서는 가정을 홀대하고요, 다른 이성을 찾아다니고 집회가 끝나면 어, 이상한 데로 가는 거죠. 실제로 이런 일이 반복돼서 일어나죠. 지금 이 시대에도요, 사역자들이 이렇게 넘어지게 되면 교회 자체가 엄청 충격을 받습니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느냐. 근데 삼손이 이런 삶을 살았어요. 게다가 삼손이 나실인이었습니다. 나실인은 뭐냐면 하나님께 자기 몸을 바친 사람이에요. 그래서 극도로 거룩해야 합니다. 거룩해야 되고 죄를 하나라도 지으면 되지 않았어요. 항상 성결하고 깨끗한 삶을 살아야 되는데 삼손의 인생을 보게 되면 정말로 추악하고 방탕하고 음란한 삶을 자기 인생 전체에 걸려서 살게 됩니다. 쉽게 얘기하면 목사 아들인데, 목사 아들의 능력이 있는데 목사 아들이 정말 보, 본인 앞에서 여자들이 계속 바뀌어요. 그리고 눈에 시비 걸리면 주먹으로 사람 때리는 거예요. 읽게 되면 삼손이 마치 우리, 우리 현대에 있는 진짜 내용처럼 술집에서 막 이렇게 시비가 붙다가 시비 걸린 거예요. 그런데 삼손이 그걸 때려 죽인 사건 비슷하게 나옵니다. 되게 삼손이 정말 정말 어떻게 이런 사람이 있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죠. 삼손이 계속 가면 가서 난폭해지거든요. 그리고 의미 없는 살인을 저지릅니다.
혈기를 주체를 못하니까 옆에 있는 블레셋 사람들, 죄 없는 블레셋 사람들, 물론 적이지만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았거든요. 그 살인을 허락하지 않았는데 자기 혈기대로 막 나서서 하나님이 주신 힘으로 블레셋 사람들 막 죽이는 거죠. 혈기대로 막 해요. 삼손이 옆에 항상 여자들이 바뀌어요. 마지막 여자, 그 유명한 들릴라입니다. 들릴라. 삼손이 이 여자를, 이 들릴라를 너무 사랑하죠. 근데 이 되게 슬픈데 삼손은 이 들릴라를 진심으로 사랑했는데 들릴라는 삼손을 진심으로 사랑하지 않아요. 되게 비극적인 인생이죠. 삼손은 많은 사람들이 그, 그 뭐죠? 그 사랑을 너무 받고 싶었던 것 같다고, 특히 여성의 사랑, 그 이렇게 품어주는 사랑에 대해서 너무 받고 싶었던 것 같다고 어떤 심리학자들은 얘기도 합니다. 이 들릴라가요, 삼손과 교제를 시작했는데 자신, 이 들릴라가의 고국이 블레셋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적국의 나라와 적국의 나라의 여자와 사귀게 된 거죠. 근데 이 들릴라가 블레셋에게 포섭이 됩니다. 그래서 블레셋이 삼손을 잡기 위해서 들릴라에게 돈을 주면서 뭐라고 하냐면, 삼손의 힘이 도대체 어디서 나오냐, 저 괴력이 도대체 어디서 나오냐, 네가 이걸 알아오면 돈 엄청나게 줄 거라고 했는데 들릴라가 넘어가죠. 삼손은 들릴라를 너무 사랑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내용이 막 반복되다가 들릴라가 도대체 오빠는, 삼손 오빠는 <laughs> 그 힘이 도대체 어디서 나오냐. 근데 삼손이 거짓말을 계속하다가 이제 들릴라가 울어요. 오빠는 날 사랑하지 않는다고. 참 눈물이. <laughs> 그래서 삼손이 진짜 내가 널 사랑하는 그, 어, 내가 사랑하니까 비밀을 얘기해 준다고. 그게 비밀이 뭐냐면, 삼손은 나실인이었기 때문에 머리가 길었습니다. 나실인의 하나 조건 중에 하나가 머리를 깎지 않는 거였는데 한 번도 깎지 않았거든요. 근데 이 머리를 깎으면 내 힘이 없어질 거야 라는 말을 헛김, 뭐 어떻게 하다가 딱 이렇게 뱉게 되죠. 여러분, 성경을 잘 보면요, 나실인의 조건 중에 여러 가지 조건들이 있는데 삼손이 다 어겼어요. 뭐 짐, 죽은 짐승을 만지거나, 뭐 단 것을 먹거나, 뭐 음란한 삶을 살거나, 이거 다 어겼는데 하나 남은 게 뭐였냐면 머리를 깎지 않는 거였어요. 이것만 남은 거예요. 이것만. 나머지는 다 어긴 거죠. 마치 어떤 느낌이냐면 하나님과 삼손의 관계를 이어주는 마지막, 마지막이 뭐냐면 머리였어요. 마지막. 근데 머리를 누가 미냐면 삼손이 고백함으로 말미암아 삼손이 먼저 밀죠. 머리를 밀어요. 마치 성경을 읽으면 하나님과 마지막 이어지고 있던 자그만 이 작은 실이 머리였는데 뭐 삼손이 고백함으로 자기 스스로 머리를 밀어버립니다. 그러자 어떻게, 어떻게 일어나요? 성경은 하나님 떠났다고 얘기하죠. 하나님 떠나가셨어요. 괴력이 사라집니다. 그래서 삼손이 이제 블레셋 군대가 이제 들릴라가 들릴라 그 집에 숨어있던 블레셋 군대가 나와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삼손의 주먹이 물주먹이 된 거예요. <laughs> 이게 지난 때려도 애들이 뭐 아, 멀쩡한 거죠. 엄청난 구타를 당합니다. 너무 많이 맞았고요. 아, 눈, 두 눈이 뽑히죠.
삼손의 이름의 뜻이 작은 태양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이스라엘의 빛이거든요. 근데 블레셋 사람들이 이 눈이 빛이잖아요. 그 눈을 빼버리죠. 어둠이 되죠. 삼손이 너무 많이 맞고 절망에 사로잡히죠. 여기까지 읽게 되면 하나님께 선택받았던 삼손이고요, 사랑받았던 삼손이었는데 참 신기한 게 뭐냐면 삼손이 죄를 엄청나게 많이 짓습니다. 그리고 누가 먼저 하나님과의 관계를 끊습니까? 삼손이 먼저 끊거든요. 삼손이 하나님을 버려요. 버렸는데 놀라운 점이 뭐냐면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이 놀랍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그를 붙잡아 그의 눈을 빼고 가사에 내려가 노줄로 매고 그에게 옥에서 맷돌을 돌리게 하였더라. 그의 머리털이 밀린 후에 다시 자라기 시작했다라죠. 성경에 머리를 얘기합니다. 여러분, 삼손이 이 머리를 자기가 밀거든요. 근데 삼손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끊었어요. 다 끊었는데 머리털이 자란대요. 머리털이. 이게 무슨 말입니까? 삼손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끊었는데 하나님은 삼손을 놓지 않았다는 거죠. 하나님은요, 삼손을 여전히 삼손의 인생은 하나님의 손 아귀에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끊으려고 해도요, 하나님이 놓지 않으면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끊어질 수가 없습니다. 이게 엄청난 은혜인 것이죠. 이게 위로 자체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이런 하나님이 우리의 좋은 아버지인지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분이 우리를 떠나지 않죠. 그분이 우리의 부모입니다. 여러분, 부모는요, 자녀를 안 버립니다. 근데 뉴스를 보면 자녀가 부모를 홀대하고 자녀가 부모를 버렸다는 기사가 있어도 부모가 자녀를 버렸다는 말은 거의 없습니다. 이게 왜요? 하나님 아버지도 이와 같습니다. 여러분, 근데 여기서 참 놀라운 게 뭐냐면 이사야 오십구 장 이 절 말씀이에요. 이거는 한번 읽어보면 좋겠어요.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성경은 이곳저곳에서 말하는 게 뭐냐면 죄가 있으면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갈라진대요. 여러분, 죄가 있으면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갈라지거든요. 그리고 뭐가 문제냐면 죄가 있으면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듣는데요, 안 듣는데요? 안 듣는데요. 우리가 기도해도 죄가 있으면, 끔찍한 죄가 있으면, 죄가 있으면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듣지 않는데요. 근데 이게 말이 안 돼요. 이 말대로라면 삼손이 죽어야 돼요. 삼손이 어떤 상태예요? 죄로 인해서 자기가 하나님의 관계를 끊어냈죠. 일평생을 음란한 삶을 살았어요. 그런데도 하나님이 삼손을 놓지 않아요. 여러분, 그러면 여기 글을 쭉 읽다 보면 삼손이 회개했다는 구절이 하나도 없습니다. 삼손이 하나님께 울었더라 하나도 없어요. 없습니다. 삼손이 마지막 최후의 기도를 우리가 읽었지만 회개 기도가 아니라 자기 분노를 삭히는 기도를 했어요.
여러분, 그러면 죄인의 기도는 하나님이 들으셔야 합니까? 듣지 말으셔야 됩니까? 안 들어야 돼요. 삼손처럼 이렇게 끔찍한 죄를 저지른 더러운 죄인의 기도를 하나님이 듣지 않아야 돼요. 삼손이 선행돼야 할 게 뭐냐면 회개 기도입니다. 죄를 자백하는 기도를 해야 돼요. 그래야 이사야 오십구 장 이 절 말씀처럼 하나님이 삼손을 듣고 삼손의 기도를 듣고 응답하거든요. 근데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어납니다. 사사기 십육 장 이십팔 절을 우리가 함께 볼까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삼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나를 생각하옵소서. 하나님이여 구하옵소서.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나의 두 눈을 뺀 블레셋 사람의 원수를 단번에 갚게 하옵소서라고 합니다. 삼손의 마지막 기도죠. 진지한 기도가 인생에, 삼손이 하나님께 진지하게 기도한 것이 한 두 번 정도 됩니다. 근데 이 두 번 중에 한 번이 바로 이 마지막 최후의 기도입니다. 근데 하나님이 삼손의 기도를 들었을까요? 안 들었을까요? 들어요. 죄인의 기도를 들었어요. 이게 정말로 하나님이 얼마나 좋으신 부모인지 알 수 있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의 삼손 이 기도를 듣고요, 힘을 부여해요. 그리고 그 힘으로 인해서 삼손의 복수를 이루어지게 하십니다. 도대체 제가 이해할 수 없는 게 뭐냐면, 삼손의 기도를 하나님이 들을 이유가 없어요. 이렇게 죄악에 있고 죄 중에 사, 있는 이 삼손을 회개 기도도 하지 않고 하나님께 잘못했다고 자백하지도 않는 삼손의 기도를 왜 들으실까요? 그 이유는 여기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블레셋 사람들이 그를 붙잡아 어, 그의 눈을 빼고 끌고 가사에 내려가 노줄로 매고 그에게 옥에서 맷돌을 돌리게 했다. 삼손의 두 눈이 뽑히거든요. 여러분, 두 눈이 뽑히면 어떨까요? 아프죠. <laughs> 엄청 아프죠. 그리고 여기 여러분, 삼손이 정말 많이 맞은 거예요. 거의 블레셋의 원수거든요. 고문이란 고문 다 당한 거예요. 그리고 뭐요? 노예처럼 돌리는 거죠. 옆에 그 삼손 영화 같은 걸 보면 삼손 이걸 돌릴 때 블레셋 사람 침 뱉거든요. 침 뱉고 저 쓰레기 막, 막 개 같은 막 하고 욕을 막 하면서 돌을 막 집어 던진단 말이에요. 근데 삼손이 두 눈이 뽑히는데 울면서 막 걸어요. 그러면 삼손이 뭘 했냐면 그냥 울었습니다. 근데 왜 울었냐면 너무 아픈 거고 자기 신세가 너무 처량하고 너무 이 고통에 사무치니까 울었죠. 그런데 이 하나님의 교회, 아까 우리가 찬양했잖아요. 주만 바라볼지라. 아까 그 찬양하는데 어, 하나님 우리의 신음소리도 응답하신 하나님이라고 되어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에 삼손의 이 울부짖음이 들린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마음 뭐가 있어요? 긍휼하심이 부어집니다. 여러분, 삼손은요, 더러운 죄인 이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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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죄인이기 이전에 뭘까요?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죄인 이전에 하나님의 아들이죠.
하나님이 그래서 삼손의 기도에 응답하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요, 긍휼하신 아버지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고 불쌍히 여기시죠. 여러분, 부모는 그렇습니다. 자녀가요, 여러분, 우리가 자녀를 낳으신 분은 알겠지만 자녀가 아무리 나쁜 행실을 가지고 부모의 마음을 갈그리 찢어 놓아도요, 자녀가 울고 자녀가 넘어지면 부모는 뛰어옵니다. 그게 진짜 부모예요. 부모는 뛰어와서 자녀가 어떤 삶을 사는지 상관없어요. 그냥 자녀가 울면 뛰어와서 자녀를 고쳐주고, 자녀가 돈이 없으면 자녀에게 돈을 주는 거예요. 이게 바로 참된 부모입니다. 부모는 자녀를 위해 모든 것을 희생하죠. 여러분, 이 부모님보다 더 위대하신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 아버지신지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소망이 있어요. 여러분, 금철에 나오신 여러분, 때로는 우리가 삼손처럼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내가 스스로 커트하고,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삼손처럼 더 바닥을 칠 때가 있어요. 내 안에 죄가 너무 많을 때가 있어요. 근데 삼손처럼 죄악도 많은데 거의 죄악도 많은 이 상황에도 불구하고 삼손이 이 노예처럼 살듯이요, 문제와 고통에 몸부림칠 때가 더 많은 경우가 있지요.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기 바라요. 누구든지 하나님 아버지께 나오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처리하기 전에 가장 먼저 보시는 게 뭐냐면 그분이 바로 우리의 아버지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분이 우리의 신음소리를 듣고 뛰어와서 응답하시는 우리의 아버지신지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분이 우리의 기도를 듣습니다. 어떠한 죄인이든지요, 믿음이 좋건 나쁘건 이 예배당에 오세요. 오셔야 돼요. 그리고 있는 모습 그대로 우리 하나님 아버지에게 오시면 하나님의 삼손을 고치듯이 하나님이 우리를 고치시고 싸매어 주실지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를 긍휼히 여기세요. 하나님 아버지 긍휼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언제든지 아버지께 나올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오늘 금요기도 하시다가 오늘 우리 아버지에게 그냥 우시기 바랍니다. 신음소리를 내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의 기도를 다 듣고 응답하실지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말씀 하나 더 보죠. 사사기 십육 장 이십팔 절 한번 이번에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나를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나의 두 눈을 뺀 블레셋 사람에게 원수를 단번에 갚게 하옵소서 하고. 아, 삼손의 마지막 기도를 보면 삼손의 기도가 멋져 보이나요? 멋져 보이지 않아요. 뭐냐면 굉장히 되게 되게 기도가 저급한 거예요. 왜냐하면 개인적이고 개인 복수 기도를 하는 거예요. 지금 제가 제외들이 내 눈 뺐잖아요. 하나님 원수 갚아달라고, 똑같이 해달라고 하는 기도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끔 보면 누가 막 개인 복수 기도하면 우리 안에 본능적으로 아, 저 기도는 조금 그렇다, 용서하는 기도가 더 멋지 않을까? 이런 마음이 좀 있지요.
여러분, 하나님 나 억울하니까 복수해달라는 게, 복수해달라는 기도가 최후의 마지막 기도였어요. 여러분, 삼손도 그렇고 우리의 기도 수준이 다 똑같아요. 여러분, 우리가 때로는 기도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지 않아요? 우리나라 정의를 위한 기도, 세계 선교를 위한 기도. 제가 물어볼게요. 잘 돼요? 잘 안 되지 않아요? 왜냐하면 우리 내 인생의 기도 제목이 너무 많아요. 무슨 세계 선교예요? 잘 안 돼요, 저도. 그래서 언제 그게 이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가 생각나냐면 모임에 와야 돼요. 모임에 오고 같이 우리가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할 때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가 되는데, 평소에는 우리의 기도가 다 어떤 내용이에요? 다 우리 개인 기도고 가정을 위한 기도고 직장을 위한 기도예요. 아닌가요? 거의 백 퍼센트가 그거예요. 여러분, 저도 아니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 교회가요, 보면 막 다 똑같아요. 삼손도 똑같고요. 삼손도 개인적인 기도를 했고요. 우리도 똑같아요. 여러분, 우리가요, 수준이 다 똑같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보세요. 어, 삼손과 우리의 기도 수준이 비슷하단 말이에요. 삼손이 이렇게 했나요? 하나님, 이스라엘을 위해서 이 블레셋을 위하여 적들을 물리쳐 주십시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십시오. 라는 기도예요? 아니에요. 개인 기도예요. 개인 기도. 똑같이 말할까요? 하나님, 직장에서 어떤 놈이 나 괴롭히는데 복수해 주세요. 이해가 되세요? 삼손이 이 기도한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생각할 때, 야, 저 기도 뭐냐? 근데 하나님이 그 기도 들었다고요. 여러분, 하나님 억울해요. 하나님 복수해 주세요. 근데 감사한 게 뭔지 아세요? 정말 감사한 게 뭐냐면 하나님이 삼손의 기도를 그냥 듣지 않아요. 그냥 듣지 않아요. 듣고 자기 뜻대로 바꿔주셨어요. 이게 바로 은혜예요. 여러분, 제가 뭐 얘기하는지 알아요? 우리가 기도하잖아요. 하나님이 더 멋지게 바꿔주세요. 더 멋있게 바꿔줘요. 그래서 그 아버지가 계시니까 기도할 때 너무 안정감이 있는 거예요, 우리가. 한번 볼까요? 우리 말씀 볼까요? 사사기 십육 장 삼십 절 한번 볼까요? 제가 파란색만 읽을게요. 그 집이 곧 무너져 그 안에 있는 모든 방백들과 온 백성에게 덮이니 삼손이 죽을 때 죽인 자가 살았을 때보다 죽인 자보다 더 많았다. 자기 개인 복수였는데요, 하나님이 더 큰 힘을 부여하셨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개인 복수를, 개인 복수를 초월해가지고요, 거기에 있는 블레셋군들을 다 쓸어버린 거예요. 하나님이, 그러면 삼손이 이렇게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제가요 마지막인데 이왕 죽는 거 제가 지금까지 인생 회개합니다. 그러니까 여기 있는 블레셋 사람들 다 쓸어버려가지고 이스라엘을 구원하옵소서가 아니라 삼손 어떤 기도예요? 저, 저 나쁜 놈들이 내 두 눈 뺐습니다. 복수하겠습니다 했는데 하나님 그 기도 듣고 더 위대하게 바꿔줬어요. 삼손, 뭐래, 뭐래요? 삼손이 지금까지 죽인 사람보다 지금 죽인 사람이 더 많아요. 적을 다 물리쳐버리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리고 히브리서 십일 장 한번 볼까요?
이건 읽어야 합니다. 제가 삼십이, 삼십삼, 삼십팔인데 한번 위부터 아래까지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무슨 말을 더하리요? 기드온, 바락, 삼손, 그들은 믿음으로 나라들을 이기기도 하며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하지를 못한다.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 이거 히브리서요, 사사기를 읽으면요 이게 말이 안 돼요. 이 사람이 무슨 믿음의 사람이에요? 근데 히브리서는 뭐라고 하냐면 삼손은 하나님의 사람이래요. 그리고 믿음의 용사라고 말을 합니다. 이 사람이 무슨 믿음의 용사예요? 여러분 읽어보세요. 여러분 평생을 음란한 삶을 살았고요, 개인 복수 기도를 하고요, 회개 기도도 없어요. 이 사람 무슨 믿음의 용사예요? 여러분 그냥 여러분 언제 이 기도가 이루어진 거냐면 하나님께 삼손이 기도했을 때요, 여러분 우리, 우리 하나님이 얼마나 멋있냐면 우리가 기도한 대로 다 안 이루어줍니다. 삼손이 기도를 딱 듣고요, 그걸 더 바꿔요. 하나님이 더 멋있게 바꿔요. 여러분 삼손의 기도에는요 분노만 있었거든요. 근데 기도했을 때 하나님이 기도 응답을 어떻게 해주냐면 거기 안에 거대한 믿음을 더 줬어요. 거대한 믿음을 줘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 삼손이요, 하나님께 그 기도 응답 받았을 때 더 크게 응답을 받습니다. 그래서 큰 힘을 받아서 적들을 아예 다 쓸어버리게 됩니다. 하나님이 영웅이 되죠. 분노로 시작하고 복수해달라는 오직 자신만을 위한 기도였는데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바꾼 거예요. 믿음의 기도로 바꿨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영웅이 될 수 있는 기도로 바꿔주신 거죠. 여러분, 우리 하나님이 얼마나 좋냐면요, 우리의 수준을 너무 잘 알아요. 그럼 하나 물어볼게요. 일주일 동안 기도 한번 보세요. 자녀 기도 백 퍼센트일 겁니다. 아니에요? 자녀 기도, 아픈 환우분들 기도 다 우리 내가 관계된 사람이에요. 그렇죠? 하나님 우리들 너무 잘 알아요. 우리 인생이 너무 힘드니까 우리는 우리 사이즈만 보이는 거죠. 근데 하나님이 우리가 기도하잖아요. 기도하면 백 퍼센트 우리가 기도한 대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어떻게 하냐면 우리 기도를 하잖아요. 바꿔요. 더 크고 더 은혜를 받을 수 있도록 기도 제목을 바꿔주십니다. 그러니까 은혜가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감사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기도한 대로 되잖아요. 우리 인생이 지옥으로 갈 겁니다. 우리가 기도해달라고 하면, 내 인생 내 대접해달라고 하면 우리 인생이 걷잡을 수 없이 나락으로 가게 됩니다. 근데 하나님이 얼마나 좋냐면 우리가 뭘 기도하냐, 뭘 기도해도요, 그 기도를 다 듣고 더 좋은 곳으로 바꿔주세요. 그리고 응답해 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 아버지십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 읽고 마칠게요. 읽겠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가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했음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신다. 하나님 뭐라 하냐면 너희가 빌 바를 알지 못한대요.
우리의 기도 제목 수준을 아는 거예요. 너희는 지금 그거 기도하면 안 돼. 근데 우리는 뭐요? 뭘 기도해야 할지 잘 몰라요. 근데 우리의 성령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우리 안에 오셔서 기도, 우리가 기도하면 그 기도를 바꿔요. 더 위대하게 바꿔요. 여러분, 저는 뭘 얘기하고 싶냐면요, 이 결론인데요. 우리 아버지 앞에 마음껏 기도하시기 바래요. 눈치 보지 마세요. 마음껏 기도하세요. 하나님 아버지가 그 기도를 들으시고요, 더 놀랍게 바꿔주십니다. 그러니까 너무 안정감이 있는 거죠. 우리는 그분 앞에 쏟아놓을 수 있는 거예요. 마음껏. 하나님, 내가 기도 잘못해서 어떻게 해요? 아니에요. 우리가 자녀를 위해 기도하잖아요. 그 기도 수준이 기도 수준이죠. 그냥 좋은 대학교. 근데 하나님 어떻게 해요? 그 기도를 받아서 너의 자녀를 내가 나의 마음대로 쓸 것이다. 때로는 대학교를 더 안 좋은 데로 넣을 수 있어요. 그거 기도 응답이에요. 왜? 하나님이 더 좋게 쓰시려고 일부러 두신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안정감이 있는 거죠. 여러분, 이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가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마음껏 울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어떤 하나님 앞에? 좋으신 아버지께 우리의 기도를 더 크게 쓰실 이 아버지 앞에 마음껏 기도하시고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